내가 개고지하고 통화를 한번 했는데,
그랬어?
그림 있겠지. 아, 친구도 우리.
그럼
응.
예전 얼굴 옛날 얼굴. 근데 종산이가 그때 덕수가 그때 술 한잔 해먹고 거기서 전화해서 내가 저 오산에 사는지 알지. 그 기억으로.
그리고 거기서 해먹었어.
이게 거기서 전화했었잖아, 나한테.
어, 그래.
그래서 내가 알지.
술 한잔 먹고 다니고 했어. 가까운데,
아, 거기서 얼마 안 됐었지.
그럼, 지금 형들이는 다른 사람들 많이 사는가?
한글이?
어.
거의 없지.
하나도 못해.
남편은 없죠.
안 먹어요.
한글의 친구 기억나는 사람 있고?
홍경식이, 만기,
후경식이? 누구? 아니, 덕기,
석기, 만나고 많이
석기, 정식이, 박병환, 박병환이?
명환이, 박병환이. 아, 명환이. 얼굴 좀 넓적하고, 응.
오케이, 오케이. 그때 예전에, 야, 저, 덕수랑 너 어디 사는지 아냐? 그 사람도 물어보더라고.
응.
몰라. 그때는 몰랐지.
우리 가게, 아, 임실 가게에서 몇 번 왔다 갔다 했거든.
신기하네. 사장님, 이거 찍어도 돼요?
경호 씨가, 뭐 정산이야.
신기해서.
신기해서 찍어.
예. <laughs>
고남이야, 다 고남, 한고남. 그런데 이제,
옛날 금고였나봐요.
금고에, 예.
<laughs> 어,
고대는 저리 가라, 여고 댕겨. 아빠가 하자, 그때 시작, 옷자리 뭐, 아니, 저런 데서 뭐, 왜
와, 신기하다.
손님, 테스트 하세요.
도망가냐고, 나중에
했습니다.
테스트.
네네.
경호가 살아서 한 거야. 그래갖고 집도 너무 했대요. 오늘 같은
맛있게 먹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근데 나는
청웅 반점이었습니다. 금고가 있었네. 깜짝 놀랐네.